예. <clears throat> 오늘은 학문산책 156번째 감정의 특강 두 번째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2022년 12월 17일이죠. 예, 음력으로는 11월 24일이 되는데 오늘 토요일입니다. 바깥에서는 눈이 오고 겨울이 아주 차가운 입장이면서 우리 사회가 이 코로나 전국에 3년째 이제 꽉 찬 시대를 보내고 있고, 특히 서민들은 어려움에 있다, 이렇게 저는 듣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부를 하는 사람이 그 자리를 지켜줘야 우리 사회가 암묵천지에 빠지지 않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크게 돈이 되지 않고 시대의 큰 울림으로서 군림하고 평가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속에 학문을 해서 우리 한국 사회를 밝고 더 나은 세계로 이끌어 가고자 하는 그런 학문하는 사람을 저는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특히 율곡 이중재 선생님이라든지 공우 강수환 박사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행교 박민호 선생님, 그 다음에 우리가 박자세 자연과학 세상의 박문호 박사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사조직연구소장이신 우리가 최동석 박사님 같은 분을 저는 성현으로 모시고 항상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크게 제가 잘난 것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뭐냐면 꾸준히 노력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까지 오는 여정 속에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최소한 양심을 지키고 부끄럽지 않는 사람이 되고, 또 환원당 김경필의 후손으로서 실천하는 수학, 실천하는 학문, 실천하는 뭐냐면은 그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단 한시도 게을리하지 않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나는 그동안의 감정의 심판자가 되어서 우리 집이 언어폭력이 난무한 이유는 자기 말만 하는 자로서 습성의 포로가 된 가정이었다는 요 제목으로서 우리 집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또 나의 학문적인 내용과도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감정특강 두 번째 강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우리 이 뇌과학은 삼위일체라 그러죠. 삼위일체. 즉 인간의 뇌 3층 구조를 우리가 삼위일체 뇌라고 합니다. 일명 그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인간의 뇌를 우리가 뭐냐면은 인간의 3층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과거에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 요 3층 구조를 우리가 무력화했다는 것이죠. 지금 현대 과학은 즉 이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인간의 뇌, 영성의 뇌, 이 방식은 깨어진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진화론은 목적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진화론은 파충류에서 포유류, 인간의 뇌로 이렇게 목적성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파충류는 파충류의 뇌로서, 포유류는 포유류의 뇌로서, 인간의 뇌는 인간의 뇌로서 그 자체가 존재할 뿐이지 진화론적 목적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이 이 오늘의 강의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화론적 뇌의 도그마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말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뇌의 작용이 일어나는 것을 왜라고 묻지 말아 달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뇌 작용에 대해서 일어나는 것을 왜라고 묻지 말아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에 지난 20세기까지 인간의 뇌가 이성적인 작용을 하고 인간의 뇌가 이성의 모든 것을 컨트롤하는 것이다. 이렇게 뭐냐면은 인간의 우월성을 이야기해 왔지만, 우리가 21세기에 들어와서 많은 학자들이 공부를 하면서 바로 이러한 진화론적 목적을 가지지 않는다는 결론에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만이 특별히 더 진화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은 내 작용을 왜라고 묻지 말아달라는 뜻이 되기도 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이 brain 뇌는 생각하는 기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 brain은 생각하고 이성적인 기관이 아니고 머리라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원으로도 이 머리를, 예, 우리가 머리라고 붙이는 이름은 한 마리 두 마리 세는 단위의 기준이지, 아까 이야기하는 brain이 생각하는 기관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 틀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뇌는 왜 필요한가? 인간의 뇌는 왜 필요한가? 바로 생각하고 기억연산 판단하기 위해서 이루어져 있다. 이것이 아니라 이 뇌는 운동신경을 작동시키기 위해서 뇌가 필요하다. 이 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학문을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뇌는 인식작용의 행동으로서 몸이고 인식작용으로서의 몸이 바로 이 마음이기 때문에 이 뇌는 몸의 항상성을 조절하는 기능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인 것입니다. 뇌는 우리 몸과 마음의 항상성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는 자기의 한 부분이며 뇌는 장기의 한 부분이며 고동이성을 기억, 연산, 판단하는 고도의 정신작용으로 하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과 몸은 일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교에서 체용으로 이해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체용의 이론으로 설명하게 되면 불교를 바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육조 대사의 혜능 스님이 체용의 그 불교론을 잘못 해석한 오류에서 불교를 망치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체용을 잘못 해석하여 불교가 산중의 권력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예. 불이문이라고 하면서 불이문이라는 것은 안과 바깥이 차이가 없다는 말이죠. 안과 바깥을 구분해 놓았기 때문에 우리가 산중의 권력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하도 한국 사람들이 책을 읽지 않아서 일제시대에 들은 이야기를 100년이 지난 지금도 아무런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식민사관에 빠져가 있는 것이고요. 한국 기독교가 저지르는 가장 병폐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즉 이성중심, 머리중심, 서양학문 중심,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성사대주의로, 이성의 사대주의로서 판검사, 교장, 목사, 교수, 박사가 100년의 착취의 고리를 끊어내야 한다 이거죠. 지난 100년의 착취의 고리를 끊어내야 된다 이거죠. 돈과 추세에 눈이 멀었던 우리의 지난 100년의 사슬을 끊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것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이데올로기에서 가져온 미영식의 뭐냐면은 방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지막 착취가 지금 현재 검찰공화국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를 조종하는 놈은 바로 자본가 그룹인데, 이런 검찰공화국을 조종하는 놈은 바로 자본가 그룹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100년의 최종 승자는 여야 의원이 아니라 대통령도 아니고 이재용, 정용진, 홍석현 이런 자들이라는 것이죠. 이들은 사람이 죽어도 전관예우로 세금이 천문학적으로 탈세해도 솜방망이처럼 처벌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뭐냐면은 치외법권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이 기나긴 100년의 역사를 우리가 혁명해야 하는데 이것이 바로 생활문화혁명을 만드는 사람들이 의의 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의 이성의 통제에서 벗어나 감정의 이해로 혁명하고자 한다. 그래서 이성의 통제에서 벗어나가 감정의 이해로 이제 혁명을 하고자 한다 이거죠. 감정은 외부적인 영향을 받지만 명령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감정은 외부적인 영향을 받지만 명령받지 않는다는 바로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의 자율성과 인간의 책임성을 우리가 분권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감정은 외부적 영향을 받지만 명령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명령받지 않는 감정의 혁명을 필요로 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감정의 진화는 계속 고등화되고 필요 없는 것은 버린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 사회 자본가를 버릴 때가 왔다는 것이죠. 삼위일체식 뇌인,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인간의 뇌, 영성의 뇌는 허구이듯이 말이다. 그래서 분자세포, 생물학, 생명은 그 무엇을 위한 시스템은 없다는 것이죠. 생명은 그 무엇을 위한 시스템은 없다는 것이죠. 단지 감정의 의미만 있을 뿐이다. 예, 대개 뭐냐면은 심오한 이야기들입니다. 그 의미가 어원인데 어원을 통해서 언어학적 현상으로 무장되어야 한다 이거죠. 그 혁명대열에 주저하는 자를 옆에서 보면서 난 아직도 이성의 범주에 한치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발견하였다 이거죠. 교수 자리와 박사 학위가 너무나 달콤하기에 그 권력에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이다 이죠. 이래서 이 한국의 학문이 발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들 소위 말하는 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스스로 자기 이성의 범주에 한치도 벗어나지 못함으로써 그 권력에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은 잘못된 학문에도 거기에 편성해서 국가 발전에 뭐냐면 저해한 사람으로 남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성의 시대를 끝내고 감정의 시대를 맞이하자는 것입니다. 감정은 미묘하고 다치기 쉽다. 그래서 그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직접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어떤 궁금한 것이 있으면 직접 그 사람에게 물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감정의 집단 지향성이 출현하고 집단 지성의 개념이 공유된다는 것입니다. 예, 요것이 뭐냐면은 제가 적었던 감정 특강 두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74,141년 1959년 2022년 12월 17일 토요일 학문 환국문명학술원 골장 김대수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